아, 여러분 저 진짜 오랜만에 오전 촬영이에요. Get ready with me를 오늘 해볼 건데요. 그 전에 좀 붓기를 빼줄게요. 아침이어가지고 엄청 띵띵 부었어요. 코를 찝어줘야 돼. 제가 살이 쪄도 코에 살이 엄청 많이 찌고 아침에도 코에 엄청 붓기가 심해서 이렇게 항상 코를 이렇게 찝어주고 <laughs> 이렇게 아침에 촬영을 좀 해보려고 그러는데 저희 집 앞쪽이 지금 공사 중이에요. 건물이 하나 올라가고 있어서 그거 공사하고 또 윗집이 또 인테리어 리모델링을 하려고 공사 중이어가지고 아, 오늘도 조금 공사 소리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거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아침이니까 기초는 부담스럽지 않게 워터 제형으로 시작을 해줄게요. 바이오더마 하이드라비오 에센스 로션. 수분감 있는 애들로 시작을 해볼게요. 완전 토너 같은 워터 제형이어가지고 여러 번 이렇게 찹찹찹 해주기 좋아요. 에센스 해주고, 그리고 여러분 또 제가 화잘먹 크림을 발견을 했는데요. 아직 이거 이렇게까지 꿀템인 거 모르실 거예요, 다들. 왜냐면 진짜 스킨푸드에서 따끈따끈하게 나온 신상 크림이기 때문이죠. 스킨푸드 블루 캐모마일 히알루로닉 크림. 캐모마일 꽃수랑 7중 히알루론산으로 촘촘한 수분을 가득 채워 마르지 않는 피부로 케어해주는 수분크림인데요. 얘 애칭이 쫀득 물떡 크림이래요. 진짜 애칭이 너무 잡아먹고 싶게 그렇게 귀엽지 않아요? 물떡 크림이래. 저는 이거 출시되기 전 몇 달 전부터 샘플로 받아가지고 써봤거든요. 근데 정말 좋아요. 텍스처는 되게 산뜻하면서 몽실몽실 크리미하고 연고 같은 느낌 아주 살짝 있는 그런 제형이고요. 되게 몽실하게 짜내져가지고 진짜 딱 짜낸 그 모습조차 물떡 같아요. 그래서 딱 저 같은 수분 부족형 지성 피부가 사계절 내내 사용하기 좋은 그런 텍스처예요. 그리고 너무 수분만 있고 라이트하기만 하면은 이렇게 각질 같은 걸 잘 못 눌러주잖아요. 근데 얘는 되게 부드러우면서도 피부에 이렇게 꾹 눌러서 이렇게 보습력을 쫙 밀착하는 그런 느낌? 이게 수분 코팅되는 느낌이랑은 또 다르거든요. 그래서 끈적이지도 않고 아주 보들보들 쫀득쫀득해가지고 피부가 되게 쫀쫀탱탱한 물떡 같아져요. 그래서 무겁지 않으면서 이런 제품이 흔치 않은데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오늘 샵에서 이렇게 발라주는 것처럼 웨지 퍼프로 크림을 발라볼게요. 이게 피부결 따라 쓱쓱쓱 발라주면 화장이 더 잘 먹거든요. 솔직히 손으로 이렇게 듬뿍 발라줘도 상관없어요. 이 크림 자체가 진짜 메이크업 전에 발라주기 딱 좋거든요. 각질도 쫙 눌러주고 크림 같은 거 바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피부를 만져보면은 살짝 그 메이크업 잘 먹는 그 상태가 있거든요. 딱 그런 상태를 만들어줘요. 내가 어떤 파운데이션을 써도 쿠션을 써도 화장이 뜬다 싶으면은 이거 메이크업 전에 얘 한번 꼭 써보세요. 얘 듬뿍 발라도 안 밀리고 베이스가 진짜 찰떡같이 찹찹 먹어요. 찹찹찹.
그리고 왜 우리 기존에 화장 전에 발라주는 크림으로 되게 유명한 제품들 있잖아요. 당연히 다 써봤는데 저는 지성 피부라 그 제품들을 이렇게 사용하면 조금 유분기가 많이 도는 느낌이어가지고 처음에 화장은 잘 먹는다? 근데 너무 빨리 무너지게 하더라고요. 근데 얘는 지금 딱 봐도 막 번들거리는 그런 유분감이 아니죠. 그래서 위에 메이크업을 올려도 빨리 무너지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 캐모마일 크림이 제 찐템인 만큼 이번에 올리브영 기획전으로 소개를 해드릴 수 있게 됐는데요. 제 마켓 같은 거 아니고요. 저한테 떨어지는 거 진짜 1도 없는데 진짜 그냥 좋아가지고 기획전 때 여러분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좋으니까 알려드릴게요. 일단 올리브영 기획전은 5월 13일부터 19일까지고요. 이 기획전 때 여기 보시면은 본품 70ml 요거에 이렇게 추가로 30ml까지 더 증정이 되는 기획 세트로 만나보실 수 있어요. 특히 오늘 딱 하루 오특에서 최대 할인율로 구매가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득템해보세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에 적어놓을게요. 다음엔 오늘은 진짜 나가야 되기 때문에 <laughs> 선크림을 같이 발라줄게요. 스킨푸드 베리 수분 선크림. 갑자기 이거를 왜 꺼내왔냐면 여기에 이렇게 스킨푸드 화잘먹 쫀득 물떡 세트 이래가지고 요 크림 바른 다음에 이 선크림 발라주면 좋다고 써있는 거예요. 그래서 꺼내와봤어요. 제가 선크림 스킨푸드 거 다 써봤는데 요거는 처음 써보거든요. 근데 텍스처가 이래. 완전히 에센스 제형. 화장을 잘 먹을 수밖에 없는 제형이네요. 바를 때는 진짜 에센스 같은데 다 바른 후에는 좀 실키한 마무리감이에요. 촉촉한 실키함 뭔지 아시죠? 약간 모공도 잘 채워주는 그런 느낌. 다음 쿠션은 <laughs> 마이 아르마니 투고 쿠션. 아니 쿠션이 그렇게 많으면 뭐해. 이러고 들고 다닙니다. 샘플로. 애들이 제가 가방에서 이거 딱 꺼내면은 너 지금 뭐해? 그렇게 쿠션이 많은데 왜 이렇게 더럽게 들고 다녀? 이러는데 이 제품이 요새 딱 꽂혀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 내가 얘 케이스가 없는 거예요. 아르마니에서 보내주신 거거든요. 원래 케이스도 같이 보내주셨는데 내가 이게 기존에 있던 아르마니 투고 쿠션이랑 똑같은 건 줄 알고 그 케이스를 어디다 뒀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얘가 좀 더 크더라고요. 그래서 안 맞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런 타입. 근데 이러면은 굳이 꼭 이 쿠션을 써야 되냐 싶은데 얘가 또 엄청 좋거든요. 특히 피부 좋으신 분들 얘 쓰면은 진짜 자연스러우면서 고급스러운 피부, 그 이영애 피부 같은 피부 가능하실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진짜 진짜 저 블로그 때부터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블로그 때부터 한결같이 베이스 명가는 아르마니랑 RMK다 이렇게 얘기를 해왔거든요. 근데 그게 아직까지 변함이 없어. 물론 베이스 잘하는 집 너무 많죠. 근데 조금 클래스가 달라. 이 자연스럽고 고급진 느낌은 최고. 사실 그리고 요새 제가 피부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 나는 아 내가 다시 여드름이 나나? 왜? 막 이랬는데 그게 아니라 피부과 가보니까 피부염 같은 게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생긴 그 주변으로 막 퍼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빨리 잠잠해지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거의 한 달째 하나 없어지면 그 옆에 바로 옆에 또 생기고 하나 없어지면 바로 옆에 또 생기고. 근데 보면 이게 여드름 같은 게 아니야. 물집 같은 그런 애들이 나고 있어요. 빨리 잠잠해지길 기다리고 있어요.
와, 오늘 베이스 잘 먹었다. 피부 컨디션이 이렇게 안 좋은데 베이스가 이렇게 잘 먹다니. 아, 여러분 저희 지금 여기 코 옆에 제가 쥐어짜고 막 각질 뜯어서 각질 난리도 아니거든요. 근데 지금 하나도 부각 안 됐죠. 각질 싹 눌러주고 진짜 잘 먹었어요. 저는 진짜 피부 상태가 안 좋을수록 좋은 제품들 꺼내서 쓰거든요. 이건 진짜 오늘 크림이랑 선크림이랑 이 베이스 이게 시너지가 오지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컨실러는 이거 뭐냐면 레뜨레 좀 더 다양하게 컬러 베리에이션을 넓히기 위해서 여러 가지 컬러를 만들고 있는데 밝은 컬러는 다 나왔어요. 다 뽑힌 지 오래됐는데 지금 회사 내부 사정이 생겨가지고 일정들이 다 delay가 됐어요. 너무 통탄스러운데 말씀드릴 수 없는 <laughs> 사건들로 인하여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기다리고 계신 분들 너무 죄송해요. 이번에 이렇게 스팟도 확실히 예전 컬러보다 밝죠? 마음에 듭니다. 아주 아주 아주. 이 밝은 컬러 존버하시는 분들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아무래도 1호는 제가 21호 피부 기준으로 반톤 정도 어둡게 뽑았거든요. 왜냐면 파운데이션 전에 쌩얼이랑 똑같은 컬러로 혹은 잡티, 그러니까 쌩얼보다 반톤 더 어두운 컬러로 잡티를 가려준 후에 이제 파운데이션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뒤에 스프레드 컬러로 하이라이팅 줘라 이런 용도로 만든 건데 아무래도 파운데이션 전에 컨실러를 까는 거에 익숙치 않으신 분들이 많고 그리고 어쨌든 내 피부보다 어두운 거를 뭔가를 까는 거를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진짜로 21호보다 피부가 훨씬 밝으신 분들도 많다 보니까 많이들 기다리시는 것 같은데 이런 말을 또 드리기가 뭐하지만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근데 진짜 색깔을 너무 예쁘게 잘 만들고 있으니까 나중에 진짜 기다리신 보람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다른 신상 제품군도 샘플을 엄청 받아보고 있는데 아시잖아요? 저 컨실러 하나 만드는데 2년 걸린 거? 언제 나올지 몰라서 스포를 감히 할 수는 없다만 또 기다리실까봐. 아무튼 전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 조금 있다도 미팅 있어요. 이게 너무 일찍 스포하고 나 이거 만들고 있어요 이러니까 기다리다가 지치시더라고요. 나 같아도 그럴 것 같아. 무슨 마음인지는 너무너무 이해해요. 그 다음에 이 메이크업포에버 루즈 파우더를 이용해서 이 레뜨레 브러쉬 이거를 이렇게 루즈 파우더에 묻혀가지고 일단 눈썹. 컨실러 쓸 때 사용하는 브러쉬는 이렇게 컨실러가 묻어있어서 저는 아예 깨끗한 브러쉬를 하나 더 써요. 그래서 그걸로 원래는 프라이머를 굴려가지고 이렇게 발라주는데 이번에 구독자님이 이걸로 파우더 바르면 진짜 모공 잘 가려진다고 알려주셔가지고 오히려 저한테 알려주셔서 제가 그 방법을 써보고 있는데 진짜 모공 싹싹 가려줘요. 얘는 지우개 브러쉬라니까? 모공도 가려주고 잡티도 가려주고 그래서 이렇게 모공이 도드라지는 이런 부분들 있죠.
보이세요? 이거 알려주신 구독자분 레뜨레 박사학위 드려야 돼. 그래서 전체적으로 바를 때 말고 이렇게 도드라지는 모공 부위 블러 처리해주고 싶을 때 이렇게 사용해주면 좋습니다. 보이세요, 여러분? 여기 싹 블러 처리된 거, 여기 바른 나비존? 코랑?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는 원래 사용하던 브러쉬로 유분기만 싹 잡아줄게요. 아, 맞다. 원래 파우더를 이따 하려고 그랬는데! 왜냐면 제가 오늘 보여드릴 게 있기 때문이죠. 블러셔를 해볼 건데요. 레어뷰티 크림 블러셔예요. 정말 옛날부터 추천을 해드리고 싶었는데 항상 그 한국의 로드샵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려야지 반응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제가 잘 쓰는 백화점 브랜드나 아니면 이런 해외 제품들을 보여드릴 기회가 좀 없다고 해야 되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엄청 <laughs> 자주 올리는 편이 아니다 보니까 특히 메이크업 영상을 그럴 때 아 그래 기왕이면 로드샵 제품도 보여드리자 이렇게 되지 아무리 잘 쓰고 있어도 이런 제품들을 보여드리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이고 좋은 제품인데 자꾸 소개를 못 해드리는 것 같아서 인스타 스토리 같은 데는 짤막짤막하게 옛날부터 올렸는데 영상에서 이번에 보여드리려고요. 이 제품인데요. 저는 제발 레어뷰티랑 카일리가 우리나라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진짜 카일리랑 레어뷰티는 찐이야. 너무 좋아. 제품이 다 좋아요. 근데 그중에서도 레어뷰티 크림 블러셔류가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옛날부터 해외여행 갔다? 세포라 들렸다? 이러면은 친구들 선물로 꼭 얘네들을 사왔어요. 오늘은 얘 말고 얘를 보여드릴게요. 근데 단점이 있다면 해외 제품이다 보니까 컬러감이 좀 진해서 저는 이 컬러 딱 하나만 쓸만하더라고요. 크림 블러셔인데 진짜 손으로 그냥 막 발라도 너무 실키해. 손에 바르고 그리고 이렇게 싹 퍼뜨리면 너무 잘 퍼져요. 이 스민 느낌, 이 실키한 느낌. 되게 샤벳같이 싹 퍼지는데 너무 좋아요. 사실 내가 오늘 원래 하려고 했던 메이크업의 컬러감이랑 안 어울리긴 한데 내가 그냥 이 제품이 보여주고 싶어서 얘는 제가 선택의 여지가 없거든요. 딱 이 컬러만 사용을 해서 오늘도 저는 깡나리자입니다. 다 탈색을 해가지고 눈썹이 없는 사람 같죠? 원래 파우더 하기 전에 얘를 올리고 파우더를 올려주려고 그랬는데 또 내가 또 까먹어가지고. 저는 크림 블러셔 손으로 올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무조건 퍼프나 브러쉬 이용해서 바르는데 얘는 손으로 발라도 너무 이쁘고 깔끔하게 잘 발려서. 근데 오늘은 제가 파우더까지 발라버리는 바람에 이렇게 퍼프로 해줄게요. 레어뷰티 만드는 공장은 우리나라에 있다고 그러거든요. 근데 왜 한국에 안 들어오지? 아, 얘 색깔 좀 여리여리한 우리나라 <laughs> 스타일에 맞는 컬러 좀 쫙쫙 뽑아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했고 오늘 순서가 좀 엉망인데 <laughs> 쉐딩할게요.
노즈 쉐딩은 에뛰드 재창조 메이크업 cool shading. Nose shading은 요새 계속 그냥 이걸로 하고 있어요. 제가 그때 스틱이 좋다고 했죠. 근데 이 에뛰드 게 컬러가 너무 진하지도 않으면서 붉지도 않고 블렌딩도 잘 되고 그러더라고요. 아시다시피 코가 많이 커서 블렌딩하는 브러쉬에도 일단 쉐딩을 좀 묻혀준 후에 블렌딩을 같이 해줘요. 다음은 눈썹을 할 거라서 여기에 거울 좀 둘게요. 눈썹은 일단 제가 지금 머리가 핑크 브라운 컬러로 염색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붉은기가 많이 돌아요. 그래서 눈썹도 좀 붉은기가 있게 해줄 건데 탈색을 쫙 해놓긴 했지만 그래도 지금 벌써 검은 눈썹들이 자라기 시작을 해서 브로우 카라로 먼저 눈썹을 색을 빼줄게요. 미샤 울트라 파워프루프 브로우 카라. 얘가 엄청 노란색이어가지고 일단 얘로 먼저. 사실 아직 제가 염색을 한 지 며칠 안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눈썹을 어떻게 하는 게 베스트인지를 못 찾았어요. 여러 가지 시도는 해보고 있는데 딱 아 이거다 하는 걸 못 찾아서 <laughs> 눈썹을 제가 딱 뽑아놔가지고 브로우 카라를 해도 이 눈썹 있는 요만큼밖에 안 돼서 너무 이상하네요. 에스쁘아 라이트 브라운 컬러로 틀을 좀 잡아주고 그리고 이 앞머리가 비어서 그거는 프리사이슬리 마이 브로우 디테일러 요걸로 그려줄 거예요. 이거 진짜 좋아요, 여러분. 브로우 얇은 걸로 이렇게 디테일 잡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꼭 사세요. 꼭, 꼭, 꼭. 너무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진짜 얇은데 발색도 선명하게 잘 돼가지고 한 올 한 올 그려주기 좋아요. 이런 얇은 브로우들은 많은데 이렇게 경도가 단단해가지고 잘 안 부러지면서 선명하게 샥 그려지는 애들이 흔치 않거든요. 근데 얘 너무 잘 그려져서 베네피트에서 일냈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사용 중이에요. 근데 제가 잘못 쓰고 있는 건지 아쉬운 점이 좀 있다면 이렇게 꺼내려고 돌리거나 이렇게 집어 넣을 때 요 본통이 같이 돌아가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렇게 쑥 빠져. 아무튼 이렇게 그려주고 나면은 라카 아이섀도우 피오니 컬러 이런 붉은색 섀도우를 이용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컬러를 입혀줄 거예요. 이게 브로우를 노랗게 빼놓으면은 이 섀도우 컬러가 잘 입혀지거든요. 얘랑 비교해보시면 핑크가 돼가는 게 보이시죠? 그 다음에 아이 메이크업은 릴리바이레드 무드 키보드 밀키체리 레코딩. 이번에 믹스테이프라는 컬렉션으로 나온 건데 서양을 보고 너무 놀란 게 이 무드 키보드 라인이 정말 다 좋은데 약간 펄이 좀 밀착력이 떨어진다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다른 거의 퀄리티에 비해서 펄이 조금 아쉽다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번에 펄 퀄리티가 엄청 좋아져서 나왔어요. 그래서 기존의 무드 키보드에 있던 펄들보다 훨씬 좋아요. 훨씬 밀착력도 좋아지고 발색도 좋아졌어요. 일단 요 연한 컬러 이용해서 베이스 깔아주고 다음 요 핑크 포인트 컬러. 아, 여러분 제가 후각이 날아갔었잖아요. 후각이 그때 없어진 지 6개월이 딱 됐어요. 근데 지금 후각이 거의 다 돌아왔거든요. 진짜 한 95%? 이 정도 돌아왔어. 근데 뭔가 후각의 능력치가 떨어졌다고 해야 되나? 제가 원래 진짜 개코였거든요. 정말 정말 개코여서 방 안에서 문 닫고 있으면서도 방 밖에 금동이가 똥 싸면 냄새를 맡을 정도? 뻥 같죠? 진짜 개코였어요. 무슨 초능력자들 능력 사라지는 것처럼 저의 후각의 <laughs> 능력이 그 개코 수준에서 일반 사람보다 더 못한 수준으로 좀 떨어졌어요. 그래서 냄새를 예전만큼 그렇게 예민하게 맡지 못하는데 그래도 냄새를 다 맡을 수 있는 정도? 라면 끓이면 보글보글 냄새 나고 이런 수준까지는 됐어. 근데 착후 현상이라고 해가지고 착시 현상 아니면 환청 이런 것처럼 코도 착후 현상이라는 게 있대요. 내가 원래 알던 냄새들이 아니라 모르는 냄새가 나는 거예요. 진짜 생전 처음 맡아보는 좋지는 않은 냄새, 이런 냄새들이 어느 특정 냄새들에서 나기 시작했거든요. 예를 들면은 내가 원래 좋아하던 향수가 지금 뿌려보면 그 냄새가 아니야. 오히려 아, 냄새가 너무 썩 좋지 않아. 그래서 맡고 싶지 않아. 이런 냄새들이 나는 거예요. 특히 이렇게 자연에서 나는 그런 냄새는 상관이 없는데 인위적으로 화학적으로 이제 가공한 향들? 그러니까 향수 아니면 뭐 샴푸 냄새, 핸드크림 냄새 이런 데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 거예요. 뭔가 내가 특정 어떤 성분 냄새를 아직도 못 맡나 봐. 그래서 다른 냄새들은 거의 한 3, 4개월 차이 다 돌아왔거든요. 근데 걔네들이 아직도 나. 그래서 어떤 특정 냄새들을 아직도 원래 그 향을 못 맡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 그 향들도 서서히 하나씩 돌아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신기한 게 뭐냐면 섬유유연제에서도 제가 그 이상한 냄새를 맡거든요. 그래서 세수를 하고 수건으로 얼굴을 닦다 보면 그 수건에서 그 이상한 냄새가 났어요. 그래서 수건으로 닦을 때마다 약간 코를 이러고서는 닦았었는데 그래도 이 향을 내가 다시 적응을 시켜야 된다. 코를 다시 뚫어야 된다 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하고 크게 들이마시고 이랬었어요. 근데 지금까지는 크게 이렇게 들어 마시면은 이상한 향이 났는데 며칠 전에 아 그래도 해야지 하면서 연습해야지 하면서 코를 크게 내쉬었는데 갑자기 그 이상한 냄새가 안 나고 내가 알던 그 섬유유연제 향이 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한 번 섬유유연제 냄새를 맡은 후로 수건에서는 그 이상한 냄새가 안 나. 근데 후각세포가 다시 그 루트를 기억을 해놨나 봐요. 이 사람의 신경이라는 게 이렇게 한 번 이렇게 제자리를 찾아가면 딱 뚫리는구나. 그래서 굉장히 신비한 경험 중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나씩 다시 냄새를 찾아갈 거예요. 원래 자리로. 원래는 병원에서도 그러고 이 6개월이 지나버리면은 후각신경이 아 이제 이 신경은 쓰지 않는구나 하고 죽여버린다. 그래서 그냥 평생 이렇게 살 수 있다 라고 해서 엄청 쫄았는데 이렇게 하나씩 돌아오는 거 보니까 이제 6개월이 지났지만 아직 희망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냄새를 못 맡아도 그게 어쨌든 특정 어떤 제품들이나 특정 향에 대한 냄새를 못 맡는 거지 살아가는데 지장은 없었거든요. 그래도 뭔가 아, 내 이 신경이 정상이 아니다라는 그 사실 자체가, 그 팩트 자체가 찜찜하잖아요. 그래서 너무 우울했는데 역시 사람은 희망이 있어야 돼. 자, 이 음영 넣어줄게요. 요런 컬러들 섞어서.
지금 메이크업을 하다 말고 <laughs> 화상 미팅이 있어가지고 미팅을 다녀왔어요. 이런 상태로 미팅을 하고 왔습니다. 다시 <laughs> 메이크업을 시작을 해볼까요? 제가 얘네 펄이 엄청 개선됐다고 했잖아요. 기존 거는 살짝 퍼석퍼석한 느낌도 있고 눈에 착 안 붙었는데 이번에 진짜 감촉 자체도 엄청 보들보들해지고 눈에 했을 때 이렇게 헉! 보이세요? 이렇게 눈에 착 붙어서 발색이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펄이 너무 예뻐. 요 화이트 색상 요 펄도 진짜 예뻐 보이는데 얘는 눈 앞머리 한번 발라볼까요? 눈 앞머리에서 살짝 띄어서 여기 보이세요? 여기 이렇게 반짝거리는 거. 예쁘다! 얘는 딱 그 핑크빔 쏘는 화이트 펄. 하이라이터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컬러. 그리고 제가 이 라카 이 피오니 컬러를 되게 여기저기 많이 쓰거든요. 입술에 립 펜슬 오버 립 해놓고도 이걸로 지속력 높여주기 위해서 그 위에 파우더 덮어주듯이, 그리고 아까 이렇게 눈썹 색 입힐 때도 쓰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underline에 약간 울먹울먹한 느낌 주기 위해서도 사용하고 있어요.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스머징 트임 라이너 3호 IC. 얘 좋거든요, 여러분? 이 라인에서 나온 애들을 요새 펜슬 중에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근데 컬러가 세 가지밖에 없어가지고 쭉쭉 더 많이 뽑아줬으면 좋겠어. 뒤에 이렇게 대충 칠해준 후에 이 뒤에 브러쉬가 달렸거든요. 근데 이 브러쉬가 그냥 이런데 대충 달려있는 그런 푸조판 그런 애가 아니고 정말 쓸만해요. 이 크기랑 모양 자체가 너무 쓸만해서 아주 잘 쓰고 있어요. 원래는 저는 이렇게 뒤에 꼭다리로 달린 브러쉬 같은 거 안 쓰거든요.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브러쉬로 사용하는데 얘는 이거 아주 쓸만합니다. 그리고 애교살은 이런 붓펜 타입을 써줄 건데 이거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어머. 투크 피스 오브 케이크 펜 글리터. 제가 원래 이런 붓펜 타입 글리터를 별로 안 좋아했어요. 왜냐면은 저는 좀 싹 하고 화려하고 좀 팍 눈에 띄는 걸 좋아하는데 제가 지금까지 써봤던 애들은 다 너무 묽고 발색이 잘 안 돼. 컬러별로 나눠져 있는데 바르면은 다 똑같고 그 반짝이는 느낌만 있고 밑 컬러 발색이 아예 안 되는, 거의 안 되는 애들이 많았는데 얘는 컬러는 살짝 올라오면서 이 광이 진짜로 애교살에서 빔 쏠 수 있는 <laughs> 물론 자연스러운 거 선호하시는 분들은 안 좋아하셔서 좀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겠지만 저는 붓펜 애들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이런 붓펜 타입 애들이 좋은 게 제가 이제 애교살이 워낙 이제 두껍고 한 바가지다 보니까 그냥 섀도우를 이용해서 브러쉬를 이렇게 발랐을 때는 얇게 표현이 잘 안 돼요. 그냥 제 애교살 이 전체가 다 강조가 되는 그런 느낌인데 사실 저는 이렇게 두꺼운 애교살보다 얇은데 확실한 얇고 선명한 애교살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가만히 있을 때는 하나도 없어 보이다가 웃을 때만 이렇게 나타나니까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런 붓펜으로 하면은 얇고 선명한 애교살을 표현할 수 있어요. 그냥 그리는 대로 이렇게 싹 그려줘. 그리고 아이라인 프로에잇 딥포커스 펜 아이라이너 뮤트 브라운.
마스카라는 홀리카홀리카 래쉬 코렉팅 마스카라 1호. 저 원래 보라색 잘 쓰잖아요. 근데 요새는 1호도 잘 쓰고 있어요. 이 칫솔 마스카라는 홀리카의 역작 중 하나인 것 같아. 다 좋아. 그리고 언더는 좀 얇은 솔로 해야 돼서 페리페라 걸 써줄게요. 잉크 블랙카라. 눈 밑에 점 찍을 거예요. 네이처리퍼블릭 보테니컬 럭키 도트 펜 1호 점. 요거는 사실 이거 하나만 썼을 때는 발색이 너무 안 돼가지고 점같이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얘로 또 한번 찍어준 후에 붓펜 브러쉬를 이용해서 가운데 한번 콩 더 찍어줍니다. 이렇게 찍어줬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입술을 해줄 건데요. 지난번 그 직구템 영상에서 다들 입술만 보인다고 도대체 립 메이크업 뭐 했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오늘 그때랑 똑같이 해볼 거예요. 일단 되게 투명한 컬러가 올라갈 거기 때문에 입술색을 좀 죽여줄 거거든요. 입술색은 로세앙 퍼펙션 커버 파운데이션 아쿠아 라이트 그린. 커버 파운데이션이라고 안 써져 있고 파운데이션이라고 써있어요. 화. 그래서 어디 브랜드인지는 모르겠는데 쿠팡에서 그린색 컨실러 검색해가지고 산 거거든요. 근데 막상 와서 써보려니까 그린색 발색이 너무 안 돼. 그리고 컨실러인데 너무 묽고 쫀쫀한 느낌이 없어가지고 정작 커버는 전혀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얘를 입술색 죽이는 데 쓰고 있어요. 이게 진짜 컨실러로 입술색을 죽이면은 입술 각질을 엄청 끼고 색깔이 탁해지잖아요. 근데 얘는 워낙 묽어가지고 컨실러 같은 느낌이 아니어서 이렇게 올려주기 좋아요. 저는 그냥 이 제품 산 김에 이렇게 활용하고 있는 거고 꼭 이 제품을 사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술색을 좀 많이 죽여주고요. 그리고 어쨌든 얘가 아무리 발색이 안 된다 한들 뭔가 초록색이니까 붉은기를 잘 잡아주겠지 하는 마음에서 입술에 써봤거든요. 그 다음에 립 펜슬, 립 라인을 해줄 건데요. 노노어 립 펜슬. 컬러는 2호 로지 브라운인데 얘가 제 입술이랑 컬러가 진짜 비슷해가지고 확장해주는데 좋아서 쓰고 있어요. 그 다음에 쓴 게 이거였어요. 페리페라 잉크 글래스팅 립글로즈 굿 온 유. 얘네가 진짜 볼륨을 잘 표현을 해주더라고요. 이렇게 도톰하게 광내주는 게 너무 예뻐. 그 다음에 가운데다가 <laughs> 추억의 제품 브루조아 벨벳 틴트 컬러도 그 유명한 핫페퍼 컬러 발랐습니다. 이렇게 했던 거예요. 사실 이 립 표현은 얘가 다 한 거고 얘는 그때 제가 눈에 띄었던 붉은색 립이 얘여가지고 쓴 거지 그냥 뭐 가지고 계신 레드 빛깔 안에다가 발라주시면 돼요. 그래서 핀까지 빼고 왔고요. 이렇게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는 댓글에서 만나요. 안녕! 안나뷰!